자, 팔 번도 한번 풀어보십시오. 팔 번도 삽입 문제죠. 팔 번. 만만치 않다겠다. 이 삽입 문제가 이, 만만치 않는 문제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팔 번 문제도 삽입 문제인데 어디에 어떻게 들어갈지 한번 봐보십시오. 자, 팔 번 봐보자. 팔 번 이 문제는 연결고리가 각각 나와 있지? 어느 정도. 이 연결고리가 어느 정도 나와 있다는 이야기야. 그럼 그 연결고리를 한번 봐보자. 자, 일단 주어진 문장이 뭐가 있냐? 결정적인 힌트가 these란 단어가 있어요. these. 이? these. 그럼 these란 단어는 뭐야? 단수명사가 아니라 뭐야? 복수명사야. 이? 그럼 these 이런 것들은 이? 포함한다 이 말이야. 이런 것들이 뭘 포함해? Unsanitary condition. 비위생적인 환경. Due to overcrowding. 과잉 수용. 이 과잉으로 어쩐다 기르다 보니까 비위생적인 환경. 또 the use of antibiotics. 항생제 사용. To control infection. 감염을 컨트롤, 통제하기 위한 항생제 사용. 그리고 pesticide, 농약, 이 and agricultural chemical residues, 농약 및 농약 남아있는 물, 이 농약 및 농약 잔류물 등이 이거에 포함된다 그 말이야. 그럼 이런 것들은 뭐야? These가 지칭하는 게 뭐고? 그 다음에 일 번에 연결고리 없고 but 있고 이 번에 연결고리 also, 삼 번에 연결고리 these reason, 삼 번에 연결고리 these reason 딱 써버리잖아. 예? 그럼 삼 번에 연결고리 these reason이 이유가 몇 개요? 여러 개들 있지. 여, 이유가 여러 개 뭐가 있냐? 방금 이야기했잖아. 주어진 문장에서 방금 이야기해버렸잖아. 예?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그 말 아니야. 어? 주어진 문장에 이 주어진 문장에 이러한 이유들이 어쩐다 나와 버렸다는 이야기야. 자, 다시 한번 봐보자. 자, 치킨, 닭고기. An American staple for generation. 수세기 동안 staple이 뭐야? 주, 주식, 주산물. 미국인의 뭐 주식이었던 닭고기는 has become even more popular. 훨씬 더 인기를 끌고 있어. 지난 이십 년 동안.
그러다가 as with fish, 생선과 마찬가지로 those seeking, 사람들은 찾아 뭐를? To reduce cholesterol and saturated fat. 그러니까 콜레스테롤이라든가 saturated fat, 포화 지방을 줄이려는 사람들은 turn to poultry. 예? 여러분들 그 poultry란 단어가 뭐예요? 가금류. 집에서 기르는 가축, 새, 새, 새 같은 거, 새. 새 같은 거. 그러니까 콜레스테롤이나 포화지방을 줄이려고 이 가금류로 어쩐다 turn to 돌린다, 의지한다 이 말이야. As an alternative to red meat. 붉은 색깔의 육류에 대한 alternative 대체물로 가금류로 어쩐다 눈을 돌린다 그 말이야. 의지한다 이 말이야. 그래놓고 가금류 이야기 하겠다. 그러나 poultry 가금류는 어째? Does cause a rise in cholesterol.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상승시켜버려. 인간의 신체에서. 예? 또한, 또한이 맞잖아. 가금류는 brings to your table. 너의 식탁에 어제 가져와. 뭘 가져와? All the drawbacks. 모든 문제점. Today's factory farm practice. 공장. 예? 여기서는 factory farm 뭐야? 축산 농, 농장이겠지. 축산, 축산 농장에서 오늘날 벌어진 모든 문제점을 여러분 식탁에 그대로 가져와 버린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일 번도 문제점, 이 번도 문제점이야. 그게 일 번, 이 번은 연결돼. 그리고 여기에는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수치가 상승되고 오늘날 축산 농장의 관행이 여러분의 식탁에 오는 여기에는 무엇을 포함해? 많이 키우다 보니까 비위생적인 환경이 되고 감염을 통제하기 위해서 항생제를 사용하고 그러니까 비위생적이고 항생제, 농약 같은 걸 우리가 다시 다 어쩐다? 섭취하게 된다 그 말이야. 섭취하게 된다 이 말이야. 이런 이유 때문에 이 방금 얘기했지. 비위생적인 환경, 항생제, 농약 이런 이유 때문에 along with the facts 사실과 함께 어떤 사실? 가금류가 이 가금류가 endure painful life, painful lives 고통스러운 삶을 견뎌내야 돼. 그리고 인간의 뭐야? 비인간적인 도살. 이? 여러분들 거기 slaughter가 slaughter가 도살이야, 도살이.
고통스러운 삶과 무자비한 도살을 견뎌내야 한다는 사실과 더불어 이 many have chosen, 많은 사람들이 더 도덕적이고 건강한 대체 뭘로 돌려? 식물성, 이 식물성 음식으로 어쩐다? 대안을 찾고 있다 그 말이야. 이해되냐? 육류에서 뭐로? 가금류. 가금류에서 뭘로 이제 식물성으로 어쩌고 있다고? 바뀌어가고 이 대안을 선택하고 있다 그 말이야. Even in considering organic raised poultry. 자, 유기농, 이 유기농으로 사육된 가금류를 어쨌다고 고려할 때조차도, 유기농이라 할지라도, 이 유기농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피할 수 없어. The nutritional fact, 이 영양상의 사실을 피할 수가 없다 그 말이야. 거기에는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고 이 단백질의 밀도가 높은 어째 고, 높은 고기라는, 콜레스테롤이 많고 단백질의 밀도가 높은 고기라는 영양상의 사실을 피할 수가 없다 그 말이야. 됐냐? 오 번 봐봐. As with other animal products. 다른 동물성 제품과 마찬가지로 there's no new nutrient present in poultry. 가금류에도 이 영양소가 존재하지 않는다. 식물 위주 식단에서 얻을 수 있는 영양소가 가금류에는 어째 없다 그 말이야. 다시 다른 동물성 제품과 마찬가지로 식물 위주 식단에도 얻을 수 있는 영양소가 가금류에는 어쩐다? 없다. 그래서 어쩌고 있다고? 식물 위주 식단으로 어쩌다? 바뀌어가고 있다. 지금 그 말이야. 예? 여기서는 다시 한다. 주어진 문장에 these가 힌트고 그 다음에 삼 번 문장에 these reasons가 뭐야? 결정적인 힌트가 돼가지고 여기서는 선택지에 몇 번? 답이 삼 번이 답이다. 그 말이야. 한 게 연결고리가 있다 보니까 답이 그렇게 어쩐다? 유추가 된다. 그 말이야. 알겠지?